오늘 벌금 내러 갑니다. 주차 딱지 내는 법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호주에 차를 사면 한 번쯤 받게 되는 이 주차 딱지. 주차 딱지 116불. 피 같은 돈이 그냥 날아가 버립니다. 이 주차 딱지를 받게 되시면 차의 와이퍼 사이에 끼워져 있어요. 그걸 보시면 아, 주차 딱지가 떼었구나 생각하시면 됩니다. 비쌉니다. 한 번 하면 무조건 100불 넘어요. 조심하세요. 표지판을 잘 봐야 되는데, 그리고 이게 위반 날짜로부터 21일 안에 내야 돼요. 뒷면을 보시면 pay 방법, 인터넷, 핸드폰, 우편 이렇게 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체국으로 가서 직접 납부할 생각입니다.
I've been waiting for this moment, can't ignore that I'm growing. Fam is calling cause I know I spend most of my time alone. Never lonely cause I'm stoned and my girl be home soon. Please don't tell me where to go cause I feel like I'm doing the right thing. There's icing on the cake, now they biting. Cause I guess they like my take, don't need a side thing. Cause you really be the one, love applied it. Now I'm ready for a run, God got my back, can't feel what is ahead. I made it to this day, now make it to the back. Gotta sleep, gotta rest, then it's back to the lab. If you ask, yes me, the gas, yeah. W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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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 is you?
아, 벌금을 낼 우체국에 도착을 했습니다.
I fall in love before you do.
Hello, I'm here to pay my fine.
Okay, see you. Thank you.
핀번.
Thank you.
That is worth more than what I want to buy.
이렇게 1분 만에 그냥 뭐 편의점에서 물건 사듯 100불 벌금을 납부 완료했습니다. 이 주차 딱지를 안 끊으려면 이 주차 표지판을 잘 봐야겠죠. 제가 볼 줄은 아는데 이 에어비앤비에서 묵을 때 집주인 아줌마가 street parking이 무료래요. 그래가지고 그 말만 믿고 주차 간판 사인을 확인을 안 하고 주차를 했다가 벌금이 떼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차 표지판 보는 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이쪽에 이 사인을 기준으로 오른쪽으로는 이제 주차를 못해요. Parking 금지. 그리고 이쪽 왼쪽으로는 화살표 방향으로는 주차를 할 수 있는데 이 1P는 1시간이에요. 시간 1시간. 그리고 Monday부터 Friday 8시 반, 아침 8시 반에서 저녁 6시까지 이 사이에 1시간이 가능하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토요일은 8시 반부터 12시 반까지 오전에만 가능하네요. 그 사이에 1시간만 가능합니다. 그럼 그 외의 시간은 그냥 무료입니다. 무료. 그래서 무제한으로 몇 시간이든 할 수 있고 아침 6시부터 저녁 6시 Monday부터 Friday까지 이 시간 사이에서는 주차 금지입니다. 주차 금지. 그러면 이 시간 이후에는 가능하다 이겁니다. 그러면 토요일은 완전 free겠죠. 그리고 저녁 6시부터 아침 6시까지 무료. 그래서 시골 같은 경우에는 이런 제한 시간이 있어도 크게 신경이 없어요. 미터기가 없고 이제 단속도 거의 없는데 city에서는 아무리 한적한 곳이라도 이 주차 사인을 지켜주는 게 좋습니다.